제 친구들이 그러는데 보조개가 깊게 패인 사람들은 육 급 장애인이라고 하더군요. 그게 사실인가요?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일단 한마디로 사실이 아닙니다. 장애 라함은 엄연히 생활에 불편이 있거나 신체적 결함이 있음을 말하는 겁니다. 친구들이 장난으로 얘기했나 본데 그런 얘기를 함부로 하는 건 장애인의 입장에서 불쾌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보조개는 이마귀의 바깥쪽에 있는 구각하제근과 소근이 수축하여 구각을 뒤로 당김으로 생기는 것입니다. 소근은 보조개근이라고 하며 이 근육만으로 보조개가 생긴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이 근육을 중심으로 생기는 일이 많습니다. 소근은 뼈에 붙어있지 않고 직접 피부 바로 밑에 근속을 이루고 있으므로 이 근육의 수축으로 인하여 그 부분의 피부가 오목하게 패기 쉽습니다. 또 다른 안면근에서도 보조개를 만드는 일이 있어서 볼을 비롯하여 턱이나 이마에 보조개가 생기는 사람도 있습니다. 대체로 피부 밑이 말랑말랑하고 지방이 두꺼울수록 생기기 쉬우므로 어린이나 여자에게서 많이 볼 수 있다. 보조개는 선천적인 것보다는 후천적으로 생기는 것입니다. 어쨌거나 보조개가 깊게 패인 것은 장애인이 아니니 안심하세요. 문제제기 들어온 것에 대한 답변을 하면요. 생물 시간에 보조개가 유전된다고 배웠다면 틀린 말은 아니죠. 제가 쓴 거 다시 읽어보세요. 선천적인 것보다는 후천적으로 많이 생기는 것이라고 했죠. 선천적으로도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생물 시간에 배운 것도 맞고요. 후천적으로 어디에 부딪혀서 세포가 죽거나 일부러 계속 볼펜으로 누르거나 그럴 때 생길 수 있습니다. 문제제기에 대한 답변을 하조장애란 어떤 사물의 진행을 가로막아 거치적거리거나 충분한 기능을 못하게 하는 일, 신체 기관이 본래의 제 기능을 하지 못하거나 정신 능력에 결함이 있는 상태를 가리키기도 한다. 장애인이란 신체의 일부에 장애가 있거나 정신적으로 결함이 있어서 일상생활이나 사회생활을 하는데 상당한 제약을 받는 사람. 이게 사전적 정의입니다. 님이 그렇게 굳이 따지신다면 눈이 나쁜 것도 정상에 비해선 장애죠. 눈이 나빠서 불편하니까요. 그렇지만 일반적으로 그런 사소한 불편은 장애인이라고 하지 않고 그냥 정상인으로 간주하죠. 제 생각이지만 그렇게 작은 거 하나하나 따지면 우리 사회엔 정상인이 없을 것 같아서 그런 것들은 장애로 치지 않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네요. 그런 것도 장애인으로 분류를 해. 이상 제 생각이었습니다.
눈 나쁜 것도 장애인이라네요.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